네, 안녕하세요. 디테일링 차오름입니다. 오늘 제작하는 영상은 앞유리 유막 제거, 앞유리 유막 제거입니다. 보시면은 벌레 이런 사체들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 그 경계가 있죠. 와이퍼가 지나간 자리, 이 와이퍼가 지나간 이 자리는 비교적 선명해요. 반면 와이퍼가 닿지 않는 이 자리, 딱 보면 경계가 있죠. 이 자리는 유막이 있어요. 이게 유막이거든요. 이렇게 유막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유막을 지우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한 공구랑 약품은 일본 마키다 싱글, 메카이어스, 레드 빵패드, 레드 빵패드, 그리고 소낙스 유막 제거제입니다. 이렇게 이 약품과 이 광택기를 이용해서 한번 더 앞유리에 있는 유막을 지워 보겠습니다. 유막 제거하기 전에 제가 미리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무 몰딩과 플라스틱 몰딩을 마스킹을 미리 해 놓았습니다. 해 놓은 이유는 이 약품이 플라스틱에 닿았을 때 허옇게 변하는 이런 백화 현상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차원입니다. 아, 마스킹도 다 되었고, 어이구, 약품 많이 짰네 모르고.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해요. 앞유리 전면을 한 절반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유막 제거. 제가 한 손으로 광택기 돌리기 때문에 조금 부족한 면도 있었어요. 한 손으로 광택기 돌리면은 작업이 좀 잘 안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걸 감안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약품은 일반 유리 세정제예요. 한번 유리 세정제를 이용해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유막이 얼마나 잘 지워져 있는지. 광택기와 소낙스 유막 제거제, 그리고 유리 세정제를 이용해서 앞유리를 지금 닦고 있습니다.
이 뭐 손으로 유막을 지울 수 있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저처럼 기계 돌리지 않고. 그거는 유막이 진짜 경미했을 경우, 경미한 유막은 손으로도 지울 수 있어요. 근데 꽤 오래된 묵은 유막은 기계로 돌려야 돼요. 아따, 차에 기스가 많습니다. 이거 다 와이퍼 기스예요. 와이퍼에 자갈이 끼면 기스가 나죠. 와이퍼도 자주 갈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유리는 광택기로 지워지지가 않아요. 유리에 있는 기스는 광택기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니까는 앞유리에 있는 유막은 광택기가 지나간 자리는 유막이 다 지워졌어요. 비교적 시야가 좀 좋아졌습니다. 처음보다. 이렇게 봐도 아까 그 결진 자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오늘은 글쎄요, 폴리싱을 이용한, 광택기를 이용한 유막 제거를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용한 이 소낙스 유막 제거제, 이게 가격이 시중에서 인터넷으로 한 만 사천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약품입니다. 이 약품은 기계랑 이런 광택기 이 둘의 조합으로 사용됐을 때 가장 괜찮은 조합이었어요. 손, 이거를 그냥 손으로만 짜서 손으로만 광택하면 유막이 지워지지가 않아, 않아요. 그만큼 경미한 유막에만 효과가 있지, 오래된 유막은 이 기계랑 같이 사용하기를 권장하는 바입니다. 일반 오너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그래서 경미했을 때 평소에 유막은 세차할 때 같이 지워주는 게 좋아요. 네, 이상입니다.